2025년 6월 12일 오후 10시 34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무서울 정도로 상승력이 나오고 있고요. 한번 브레이크가 걸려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상승하고 있는데 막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동안 오르지 못했다고 생각해보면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은 계속 좀 즐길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에서 K 화장품의 열광, 관련주 달바글로벌, 실리콘드 VT 등등등 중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수출이 빠른 속도로 늘어나면서 올해 수출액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넘어설 전망이라고 합니다. 유사 제품 난립과 그 다음에 과도한 이제 가격 경쟁 등의 이제 성장세가 꺾였었던 이제 화장품들이 새로운 혁신 기술과 마케팅을 내세우면서 차별화에 성공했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중국 수출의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전년 대비해가지고 94% 이상 급증했고요. 1월과 2월 수출액도 전년 대비 44.2%, 63.5%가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계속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고 하단령에 대한 내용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화장품에 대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남북 적대행위 중단 채널 복구한다. 아난티 푸른기술, 일신석재 대하대하이 좋은 사람들 등등등. 이 대통령은 평화 공존 번영하는 한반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 라는 내용들을 공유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우발적인 충돌을 방지하고 긴장을 고조시키지 않는 위기관리 체계를 하루빨리 복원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있겠고요. 이를 바탕으로 이제 중단된 남북대화 채널부터 빠르게 복구하겠다라는 내용들을 공유했습니다. 국가 간 평화를 바탕으로 해서 남북이 공존, 번영하는 한반도를 만들어야 한다는 내용들을 공유했었는데요. 어쨌든 뭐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 북한을 대하는 태도가 확실히 좀 다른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평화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자꾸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대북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좀 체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계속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체크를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란 핵 협상 결렬 위기, 트럼프 위험한 지역이 될 수도 있다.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흥황해운. 미국과 이란의 핵 협상 결렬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중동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란은 미국과 선제 공격을 한다면 중동의 모든 미군 기지를 타격할 수 있다고 날을 세웠고요. 미국은 중동 대사관 직원과 미국 가족 철수 준비하고 있다고 이제 언급을 했고, 또한 이제 바레인과 쿠웨이트 주재 미국 대사관들의 이제 비필수 인력과 직원 가족들 뿐만 아니라 바레인 해군기지 등의 중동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가족들도 출국을 허용했다고 합니다. 현재 어쨌든 계속 그 긴장감이 맴돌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위험한 지역이 될 수도 있다, 중동 구역은 이렇게 이제 내용을 이제 공유했습니다. 그러면서 석유주들에 대한 이제 주목도가 다시금 좀 올라가고 있었는데 과거에 이제 해지로 부각이 됐었던 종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다시 한번 체크는 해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 넥슨 인수설 관련해 넥슨 게임즈, 텐센트에서 넥슨 인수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넥슨 쪽에서는 별도의 입장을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예 사실무근이다라고 이제 말할 수가 있는데, 보통 그렇게 얘기를 안 한 거 보면은 어느 정도 내용이 오갔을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넥슨 게임들이 중국 계열사들하고 협업하는 일들이 꽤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중국 자본들이 세계적인 게임들의 영향력을 분명히 좀 끼치고 있는 상태인 건 맞아요. 그래서 이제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조금 또 중국 쪽이 조금 또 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이제 중국풍이 또 많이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실제로 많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저도 이제 그런 <laughs> 부분들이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별로 좋아하는 부분들은 아닌데, 어쨌든 텐센트 쪽에서 고 김정주 회장 가족에게 연락을 하면서 인수 가능성을 논의했다는 내용들도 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족들에게 연락을 한 거는 어쨌든 아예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족하고 얘기를 한 거는 역시나 지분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현재 뭐 이제 블룸버그 쪽에서도 내용이 나왔다고 이제 보고가 된 부분들이 있어서 계속 조금 체크는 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젠슨황 양자컴은 변곡점이다. ICTK, 한국첨단소재, 엑스게이트 등등등. 젠슨황은 유럽 최대 스타트업 박람회에서 앞으로 몇 년 안에 흥미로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영역에서 양자 컴퓨터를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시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내용을 공유했거든요. 이에 따라서 이제 엔비디아가 개발 중인 하이브리드 양자 고정 컴퓨팅 이제 쿠다큐를 이제 언급을 하면서 지금은 정말 흥미로운 시점이다 라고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되게 웃긴 게 CES에서는 양자가 못해도 이제 10년 이상이 걸릴 거다 이렇게 내용을 공유했었는데 완전히 좀 생각이 뒤바뀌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MS 쪽에서만 양자가 실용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었었는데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이제 쿠다큐에 대한 그 내용들, 이게 이제 GPU 중심으로 한 이제 고정 컴퓨터를 보완해서 오픈소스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적합을 좀 시키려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추가적인 내용들이 좀 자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양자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다음에 퀀텀 에너지 LK99 초전도 물질 특허 등록 결정, 신성델타테크 CCS 선언. 퀀텀 에너지 쪽에서 이제 출원한 초전도체 관련 특허가 한국특허청으로부터 등록 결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난해 이제 꿈의 물질로 주목받았던 초전도체죠. LK99와 연관된 것으로 특허가 기술성을 인정받았다는 점인데요. 등록 결정은 신규의 신규성, 이제 진보성 등과 법적 요건을 충족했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번에 이제 당시 LK 초전도가 거의 한 달 이상 테마가 상승했었던 그런 시점이 있었었거든요. 이게 이제 그때도 그랬는데 이게 등록 결정은 할 수 있어요, 쉽게. 근데 결과적인 측면을 좀 뽑아내야 될 텐데 그런 내용들이 아직 나오지가 않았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이제 뭐 세미나도 열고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던 걸로 보이지만은 이게 일단은 좀 어쨌든 기대감을 내비치는 내용인 건 맞기 때문에 일단 내용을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체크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미국 스테이블 규제 법안 표결 통과, 관련 IT센 글로벌, 한국정보 인증, 다날, 갤럭시 등등등. 자, 미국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의 지니어스 법안을 최종 이제 본회의 표결을 해가지고 진전시켰다고 하는데요. 해당 법안은 이제 찬성이 68%고 30표로 이제 토론 종결에 필요한 60표를 확보하면서 본회의 상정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16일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최종 표결은 아마 법안이 빌 해거티와 민주당 커스틴, 질리브랜드 상원의원이 공동 발의한 수정안이 포함이 됐고요. 이 수정안은 자금 세탁 방지 규제를 강화하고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을 명시적으로 금지하는 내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자금 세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고 국외 유출에 대한 자금들을 어느 정도 막겠다라는 내용들인 거죠. 그래서 역시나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으로 더 넓은 K방산, 현대로템, 한화 등등등 국내 방산업계가 미국의 이제 수출 기회를 넓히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트럼프 미국 정부가 방위비 분담에 대한 압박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한미 간의 방산 협력이 악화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들도 있는데요. K방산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진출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LIG 같은 경우에는 비공이 이제 미국에 진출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에 이제 시스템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소위 가성비 높은 제품으로 좀 불리고 있었습니다. 한 6발을 쐈는데 해외 비교 시험에서 6발 모두 명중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굉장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실손보험 개혁 진행한다. DB손해보험, 현대해상, 서울보증보험 등등등. 금융당국이 이재명 대통령의 실손보험 관련 공약을 속도감 있게 실현하기 위해서 시동을 걸었다는 내용입니다. 초기 실손보험 가입자가 본인에게 불필요한 보장 항목을 제외하고요. 그만큼 보험료를 낮출 수 있도록 선택권을 주는 게 핵심인데 약 2200만 명에 달하는 1세대와 2세대 실손보험 가입자의 보험료를 조금 낮출 수 있겠다라는 내용들의 좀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도수치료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개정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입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또 금요일 시장도 마무리 잘 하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또 주말 동안에도 또 여러 가지 이슈들 많이 공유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